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오늘의 중고차 쌍용 티볼리 가격 어, 싼 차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팔백오십만 원인데요. 이천십육 년입니다. 이천십육 년. 어, 저는 어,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실카티비 대표 최진수입니다. 어, 저희 실카티비는 이십 년 이상의 오랜 어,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님에게 적합한 어, 그 중고차를 정직과 신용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중고차가 필요하시면 무조건 아, 실카티비에 전화나 문자 해주시면 아, 되겠습니다. 아, 또요, 어, 고객님이 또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시다면 어, 저희 실카티비로 연락해 주시면 저희들이 어, 최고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차를 또 구입하시면서 어, 이제 대차를 하셔도 어, 상관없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대차도 환영하기 때문에 에, 자, 어, 이용해 주시면 음, 고맙겠습니다. 자, 저는 실카티비 최진수입니다. 자, 오늘 차량 소개해 봅니다. 오늘은 쌍용 티볼리 가솔린 이륜인데요. 브이엑스입니다. 전국의 최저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거다가 이천십오 년이 아니고 육 년식입니다. 아, 키로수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자, 어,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가격도, 어, 가성비 있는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자, 싼 값에 구매하실 분들 가솔린 이륜구동, 어, 일 점 육 입니다. 자, 티볼리, 쌍용 티볼리 팔백오십만 원 차량입니다. 뒷모습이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차량이 흰색인데요. 더 깔끔해 보여요. 쌍용 티볼리 팔백오십, 이천십육 년 팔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도, 어, 아주 깔끔하고요. 어, 또, 아, 이렇게 대시보드 덮개도 이렇게 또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덮어 놨습니다. 대시보드 덮개도 덮어놨고요. 자, 팔만 이천 킬로미터 현재 기온 키로수, 오토매틱, 티볼리 오토매틱, 네, 가솔린 이륜구동입니다. 브이엑스 조수석, 아, 동승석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널찍한 뒤 트렁크 보여드리고, 어, 버튼식 엔진 시동, 스마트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단자와 또 열선 스위치입니다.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수원시 권선구, 어, 자, 자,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모습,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음, 자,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티볼리 뒷좌석입니다. 자, 뒷좌석은 대부분요 거의 뭐, 어, 아, 안 사용하신, 사용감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거의 어, 제일 중요한 건 운전석만 보면 됩니다. 운전석 사실은요. 시트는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흰색 티볼리 팔백오십, 어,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옵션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옵션. 자, 이거 이 차의 옵션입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열선, 어, 들어가 있고요. 어, 가죽 핸들 돼 있고, 어, 앞좌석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백은 네 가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디씨, 이씨에스 등 안전장치 또, 어, 쭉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 유아 시트 고정장치까지, 카시트 고정하는 장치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full auto dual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은 사진에서 보셨습니다. 아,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풀 옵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인데요. 어, 이천십육 년 이월, 이천십육 년 이월 에, 최초 등록. 그리고요, 어, 팔만 이천 킬로미터 사실이냐? 사실이다. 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 사고 유무인데요. 자, 휀다 하나 갈렸고요. 휀다 하나 교환됐습니다. 아, 교환됐고, 자, 휠하우스 약간, 아, 자, 이렇게, 예, 교정해서, 어, 이렇게 수리했다. 어, 뭐 거의 뭐 주행 성능에는 거의 지장을 받지 않는 그런, 어, 수리가 되겠습니다. 아, 오일 새는 것도 아직, 어, 뭐 전혀 없고요. 자, 휘발유 차니까요. 예, 뭐 디젤차는 좀 오일 새는 게 좀 있을 수 있지만 휘발유 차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안내해 드립니다. 티볼리, 쌍용 티볼리, 예, 가솔린 일 점 육 팔백오십만 원 차량 이천십육 년 팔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이었습니다. 저는, 어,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예, 최진수입니다. 아, 저희 실카티비는 이십 년 이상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님에게 적합한 중고차를 정직과 신용으로 이렇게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또한 고객님의 판매하실 차량이 있다면 꼭 좀 전화 주십시오. 에, 저희들 어, 매입도 합니다. 매입, 어, 차량을 매입해서 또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적극 매입하고 있으니까요. 아, 판매하실 차량뿐만 아니라 또 파실 차량 있으면 고가에 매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리고요. 어, 지금 보신 이 차량 외에도 어, 고객님 필요하신 차량이 있다 그러면 어, 무조건 어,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어, 어, 여기 삼만 오천 대의 차량 가운데서 고객님에게 딱 맞는 차 삼만 오천 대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어, 딱 맞는 차를 골라서 어, 이제 정보를 드리도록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락만, 아, 고객님이 하실 거는 연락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나 전화나 카톡으로 연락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알람을 통해서 새로운 정보 드릴 때마다 받아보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